안녕하세요. 저는 금속 전통 기법인 세소세공 기법을 활용해 현대 장신구 작업을 하는 임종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래된 예술인 스테인드글라스 기법을 활용해서 빛과 환경이 교감하는 작업을 하는 니키노입니다.
서울 3대 시장으로 꼽혔던 서울중앙시장은 동양 최대 규모의 지하상가를 조성할 정도로 부흥했지만 역사적으로 부흥기와 침체기를 모두 겪었을 시장 사람들과 지하 예술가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고군분투하며 삶의 현장 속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신당 사람들에게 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전시를 기획하고자 했고, 먼 옛날 마을 앞산에 노르스름한 두루미가 날아들었다 하여 이곳의 동명이 황학동이 된 것을 착안하게 되었습니다. 복을 부르거나 태평성대를 알리는 우리나라의 신성한 동물들을 조사하였고, 마침내 상서로운 동물이라는 주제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손을 거쳐 만들어지는 공예품들은 실용적이고 심미적인 요소들이 오묘한 경계에 놓여 있고 때로는 시간을 넘어 살아 숨쉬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시장 상인들과 신당 작가들이 만들어내는 서로 다른 움직임과 사운드들은 우리가 치열한 삶을 살아내고 있음을 명확하게 증명합니다. 임종석, 니키노 두 작가 손을 거쳐 탄생하는 상서로운 존재는 어쩌면 죽어있는 재료들로 조합되지만 새로운 형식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오브제 하나하나는 모빌의 형태로 다이나믹한 움직임을 만들어내며 신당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들과 상서로운 존재는 살아 숨쉬는 자리에서 서로 상생하게 됩니다.
저희는 이번 전시에서 하나의 공동 창작 작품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했고, 플랫폼 L에서 제공받은 다양한 색감의 잉여 가죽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기존 두 작가의 작업 방식과 재료를 다루는 기술을 이번 작업에 덧대어 독특한 형태의 상서로운 동물을 제작했습니다. 마치 용처럼 보이는 완성된 작품은 우리나라의 상서로운 동물들의 특징이 오묘하게 조합된 형태로 금속 뼈대로 만들어진 얼굴, 유리와 아크릴로 장식된 눈과 이빨, 금속 망으로 둘러진 뿔 등 가죽을 기본으로 했지만 각자 작가들의 특징을 보여줄 수 있는 재료의 적절한 결합으로 하나의 작품에서 다양한 물성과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하나의 동물 형태를 부위별로 나눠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시 종료 후에 방치되거나 버려지는 작업물이 아닌 새로운 형태로 적극 활용되는 것을 바랬기 때문에 각각의 부위는 헌팅 트로피, 아트 쿠션, 모빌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트랙 작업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전시장에 울려 퍼지는 음악에는 작업을 하면서 생기는 소음이나 상황들을 수집해서 마치 동물들이 내는 신비로운 목소리처럼 전시장을 시각뿐만 아니라 청각적으로 풍요롭게 채우고 작품에 살아있는 생명체적 상징을 더하게 됩니다. 시민 참여 프로그램은 작품 제작에 사용되었던 잉여 가죽을 활용해서 복을 기원하는 문구가 담긴 복주머니를 제작해보는 워크숍을 진행하였습니다. 참여자는 가죽의 재단부터 바느질, 이니셜 스탬프, 워크숍을 위해 특별히 제작한 상서로운 용 도장을 활용해 나만의 복주머니를 만들어보고 소장할 수 있습니다.
전시장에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음악과 아크릴 반사를 통해 벽면을 채운 구름들과 함께 작품을 감상하시면 더욱 상서롭고 신비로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빌 작품들 사이사이를 다니면서 직접 손으로 어루만져 보시는 것도 가능합니다.